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인데 지금 이제 설 명절인데 어, 충청도 또 강원도, 경기도 이 일대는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휴 동안 많은 분들이 고향을 찾아가셨을 텐데 어, 운전 좀 조심하시고요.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뭐 눈이 이렇게 내리는 것 자체는 나쁘진 않겠지만 너무 많이 오면 이동하는데 상당한 불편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교통사고 없이 고향 또 가셨던 분들 잘 다녀오시고 또 설이 됐으니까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인데 사실 을사년 뱀띠에 우리나라 국내적으로 엄청난 변화와 또 갈등 이런 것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높은 한 해입니다. 어, 실제로 제가 옛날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남북 통일이 된다 뭐 이런 내용도 제가 어, 예언 관계된 이런 것도 영상을 올렸었는데 지금 나라 안팎이 너무나 시끄럽고 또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취임한 지 얼마 안 됐고 우리나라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구속돼서 탄핵 심판까지 받으면서 또 어, 재판까지 받게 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주도하고 있는 헌법재판소의 권한대행이죠. 이 문형배, 문형배 재판관이 엄청난 지금 좌파적인 사상과 또 우리법 연구회인가 이런 이력 때문에 지금 엄청난 반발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사주를 좀 살펴보면서 이십오 년 운기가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뭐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힘당을 지지하시는 많은 분들이 권영세 또 권성동 이 두 사람 때문에 상당히 열이 뭐 많이 받쳐서 분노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몇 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또 싸우고 계신 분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 주진우 의원입니다. 이분은 검사 출신이라고 하는데 어, 이분이 문형배가 이재명과 가깝고 또 우리법 연구에 가장 왼쪽에 있다고 커밍아웃 했기 때문에 어, 일단은 헌법재판관 뭐 사퇴하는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여러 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이 문형배는 사월 십팔일까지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 전에 자기가 탄핵 심판을 끝내고 대통령을 탄핵을 인용하고 이재명을 도와주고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이런 건 벌써 모든 국민들이 거의 다 알고 있는 상태죠. 그런데 사실 국힘당에서 이런 식으로 좀 연약하게 나오기보다는 어, 권영세 위원장하고 또 원내대표인 권성동 이런 지도부들이 아주 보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지금 여당의 지도부가 됐는지 의심스러울 정도의 행동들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사퇴하라고 이야기하고 또 지금 이 문형배 위에도 이미선이라든지 정계선 모든 사람들이 지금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잠깐의 립서비스만 살짝살짝 하면서 국민의힘을 지도하, 아니, 지지하고 또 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애국 시민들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힘당이 저렇게 지도부가 지리멸렬하고 또 이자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기정사실화시키면서 지금 조기 대선까지 하려고 준비하고, 준비하고 있는 아주 파렴치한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그런 행동들을 보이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애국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자들이 빨리 정신을 차려서 대통령이 빨리 복귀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이 문형배, 문형배가 갈수록 가관입니다. 지금 블로그뿐만 아니라 과거에 보면 엑스 트위터에 올렸던 그 내용들이 엄청난 지금 파장을 일으키고 있어요. 또 한 가지 또 미군이, 미군뿐만 아니라 유엔군이 참전한 게 북침을 하기 위한 내용인데 이런 것까지 또 이야기를 해서 지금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 문형배는 어쨌든 자격이 없기 때문에 사월 십팔일까지 기다릴 것이 아니라 하루빨리 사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주진우 의원만 이렇게 나와서 할 이야기가 아니고요. 문형배뿐만 아니라 이미선, 정계선 앞서 말씀드렸죠. 모두 지금 이, 이자들이 지금 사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거의 뭐 간첩 같은, 간첩보다 더한 이런 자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운명을 쥐고 있는 헌법재판관이라는 게 도저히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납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자들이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을 인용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파면을 시키려고 이런 계략을 꾸미고 있기 때문에 이자들이 만약에 남아서 윤 대통령을 지금 탄핵을 만약에 심판을 계속한다. 이거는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몇몇 국회의원만 나와서 할 게 아니라 모든 분들이 국힘당 지도부부터 해가지고 모든 의원들 그리고 원외위원장들이 나서서 빨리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모두 사퇴하라 이렇게 해서 쫓아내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김용현 전 장관 측이 문형배 권한대행을 또 협박으로 고발을 했죠. 그럼 고발을 하는 건 좋은데 고발을 하는데 검찰이 지금 조사를 안 해요. 수사를 해야 되는데 이미선도 벌써 이십 일 넘게 지금 고발돼 갖고 왔는데 수사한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이건 뭐냐면, 그래 너네들 백날 고발해봐라. 우리 검찰에서는 뭐 수사 안 한다. 뒤로 미룰 거야. 이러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아니 고발을 뭐 백 번 천 번 하면 뭐합니까? 수사를 검찰이 안 하는데. 그래서 이건 고발만 할 게 아니라 검찰 측에도 강력하게 요구를 해서 빨리 수사를 해라. 대통령은 득달같이 수사를 했는데 왜 일개 헌법재판관이라든지 판사들 고발한 사람 왜 안 하느냐. 그래서 빨리 이 사람들 수사를 할 수 있게끔 강력하게 국민의힘이 나서서 이야기를 하는데 권영세, 권성동은 이런 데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이자들은 어떻게 빨리 지금 조기 대선을 치러가지고 자기들이 또 어떻게 좌지우지해서 한동훈이를 내세워서 어떻게 할까 이 생각만 하고 있어요. 지금 한동훈이가 지금 뒤로서 보이지 않게 엄청나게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훈이가 만약에 또 대선에 만약에 나온다? 그럼 국힘당은 또 표가 갈라지고 저 권영세, 권성동이나 한동훈이를 내세워서 일단 또 대선에 내보내려, 내보내려고 이런 계략을 충분히 꾸밀 수가 있습니다. 지금 김문수 장관이 지지율이 오른다 하더라도 지금 국힘당에서는 김문수 장관을 대선 후보로 내세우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거는 뭐 불을 보듯 뻔합니다. 그래서 이자들이 계략을 꾸미는 거 이것 또한 막아야 되는데 정말 우리 애국 시민들이 바쁘고 답답하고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형배 이자는 어떠한 사주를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형배는 천구백육십오 년 경상남도 하동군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하동이 고령토가 유명하던가요? 음, 어, 이게 이제 하동도 지리산 산청, 그러니까 그 오동운인가? 그쪽도 산청 출신, 그러니까 빨치산, 옛날에 그 지리산 중심으로 활동했던 빨치산 후예들이 그쪽에 많이 산다고 하더니 하동이나 산청 참 수상합니다. 수상한데 이자가 육십오 년 이월 이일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육십오 년 이월생, 그럼 이월 이일이면 입춘 전이기 때문에 여기 오른쪽 사주팔자 보면 갑진년 용띠로 볼 수가 있는데, 어, 실제로 이자의 정확한 생년월일시를 몰라서 지금 뭐 인터넷에 나와 있는 것만 보고 제가 판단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자가 천구백팔십육 년 사 학년에 재학 중에 사법시험에 합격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팔십삼 학번이 됩니다. 그럼 팔십삼 학번이 된다는 것은 육십사 년생이 맞겠죠. 지금 뭐 인터넷 나와 있는 거 육십오 년 이월 이일로 되어 있는데, 일단은 옛날에 일월생, 이월생까지는 일곱 살에 학교를 들어갔다 보고 뛰는 갑진년 용띠가 맞는 거로 보입니다. 그리고 정축월, 정해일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대운은 지금 이제 환갑이 이제 지났기 때문에 육십 일 갑신대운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자는 정화가 동지 섣달 추운 겨울에 태어났고 정해일주이기 때문에 정해일주는 어, 사주에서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시박대패일, 시박대패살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원래는 이제, 어, 이 정해일주가 시박대패일인데, 어, 제대로 만약에 이게 시박대패살이 작용을 하려고 하면 사실은 계사년생이 정해일날 태어나야 그게 제대로 된 시박대패살입니다. 그렇지만 시박대패일에 태어났다. 이거는 녹이 공망이 돼서 녹공공공이라 그래서 일주가 사실은 그다 이렇게 좋지는 않다 일반적으로 봅니다. 자, 이자는 진해 원진귀문살도 있고요. 또 축진 파살을 가지고 있고 정관성이 제대로 딱 밑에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사주에 어, 겨울에 정화, 정화는 어떻게 보면 촛불이라든지 아니면 모닥불, 등불, 밤에는 뭐 하늘에 떠 있는 별이나 달빛 이런 것을 이야기하죠. 사주의 기운, 기세는 약한 사주입니다. 신약사주로 좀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이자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런 기운들은 월지를 봐야 되는데 이게 해하고 축, 즉 정해일 정축월이기 때문에 정축은 백호대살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자는 마음속에 숨겨있는 그런 것들이 겉으로 보이지 않는 그런 기운들 마음속에 품고 있는 안 좋은 기운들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축중 신금 같은 경우는 이제 편재인데 편재는 뭐 헌법재판관 판사하니까 일반적으로 뭐 월급으로 봐가지고는 저 편재를 취할 수는 없겠지만 축진 파살에 있어서 그 축하고 진이 깨지면서 드러난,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언뜻 보이는 재물 밝히는 건 없지만 돈을 상당히 밝히는 그런 사주이다 이렇게 봅니다. 다만 이제 운의 흐름이 중요한 거죠. 지금 현재 상황으로 돌아가는 걸 보면 어, 이자는 지금 이제 갑신대운으로 넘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진년, 갑진년, 갑진생 그러면 사실 갑진년 같은 경우는 진해 원진귀문살이 들어오고요. 또 원진귀문살 뿐만 아니라 월하고는 또 파살이 들어오고 또 갑원제 문서 어, 정인이죠. 문서가 들어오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이자는 따뜻한 화기가 와야 되는데 이 진토는 이자한테 그렇게 좋은 글, 저, 글자나 오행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자한테는 사실 어떻게 보면 양기가 들어와야 되는데 일단 갑진년, 지금 갑진년 이제 입춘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 입춘이 지나야 제대로 을사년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갑진년에 또 지금 정축월이에요. 그럼 정축월이면 이자한테는 또 식신이 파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식신이라는 것은 사주 공부하시는 분은 알겠지만 자기가 뭔가 죄를 취하기 전에 그 중간 연결고리 같은 건데 그런 게 깨진다? 그러면 식신이 깨진다? 그러면 밥그릇이 깨진다? 이렇게도 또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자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어 대운이 이제 갑신대운으로 접어들기 때문에 대운 자체가 신이라는 것은 어 이자한테는 겁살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럼 겁살이라는 것은 어 여러분들이 뭐 겁살이 뭐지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것을 좀 빼앗아 간다. 그게 뭐 재물 손재가 될 수도 있고요. 권력을 가진 자는 권력을 겁탈당할 수도 있고 빼앗길 수도 있고 뭐 그런 의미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운이 어 조금 안 좋고, 또 이제 을사년, 이십오 년 을사년이 된다고 하면 을이라는 것은 이제 이자한테는 겁재해요. 겁재. 겁재와 또 정관, 해는 정관인데 정관이라는 자기가 갖고 있는 벼슬이죠. 관운이니까 이 정관이 겁재가 들어와서 사해 충살을 맞으면서 겁살이 빼앗기게 됩니다. 그러면 그 정관이 빼앗기게 되는 거죠. 그럼 정관이 만약에 빼앗긴다. 그러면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자기가 헌법재판관의 그 명예를 갖고 있던 게 부딪히고 빼앗게 되는 겁니다. 지금 갑신 대운에 대운도 들어와 있고 또 충살을 맞아서 관이 깨지고 이러다 보면 또 겁재 같은 경우는 어 사실은 뭐 이럴 때는 아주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 겁재 의미는 원래는 뭐 재물을 빼앗아 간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지금 문형배 같은 경우는 이 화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필요하긴 하지만 문제는 뭐냐, 정해일주 내가 갖고 있는 거하고 충살을 맞아가지고 이 화가 온전하게 깨지지 않고 들어와야 되는데 깨지면서 들어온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관이 깨져버리고 명예가 깨져버리고, 그럼 관이 깨지고 명예가 깨지면 어떻게 될까요? 어, 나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잖아요. 그래서 지금 문형배한테는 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가 좋지가 않다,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자는 갑진년 정축월에 태어났는데 지금 이번 달이 바로 갑진년 정축월입니다. 그러면 이 띠와 그리고 월이 지금 보검에 들어서 있어요. 그래서 사실 보검이라는 것은 엎드려 신음하는 것, 물론 자기가 태어난 날은 아니지만 이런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자가 지금은 속으로 마음속으로 굉장히 엎드려 신, 신음하듯이 굉장히 곤란에 지금 처해 있다. 그리고 과거에 적었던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트위터, 이런 트위터 같은 경우는 폭발시켜 갖고 지금 닫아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감추려고 했지만 이미 모든 게 다 드러났어요. 그래서 관은 이제 어, 며칠 후서부터는 완전히 깨져버립니다. 그러면 사퇴할 수도 있던지 아니면 아닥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없다. 모든 게 갇혀버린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을사년이 들어오면 정관이 깨져버리고, 사실 정관이라는 것은 이자가 갖고 있는 건데 갖고 있는 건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자한테는 굉장히 불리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아직 갑진년이 안 지났잖아요. 그런데 갑진년은 진이라는 것은 또 상관이에요. 상관인데 정해일주면 또 상관견관이 돼서 화가 백 가지에 이른다 했어요. 상관견관 위화백당. 그래서 갑진년은 굉장히 안 좋은, 더군다나 연말로 정축월에 들어와서 안 좋은데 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이제 모든 것이 명예도 깨지고 자기가 갖고 있는 이 관, 직업도 깨지고 모든 것이 빼앗기게 된다. 파탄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문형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이제 문형배의 이런 운기를 놓고 봤을 때 지금 점점 최악의 시기로 접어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이십오 년 한 해 이제 본격적으로 설 지나면서 을사년이 됐기 때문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